세상과 나의 사이 그걸 생각할 날. 하지만 비뚤어진 세상은 날 비굴하게 만들고 모순적인 세상에서 모순이 되어버리면 수평을 유지한 채 걸어갈 수 있을까? 세상이 허락할까? 많은 생각이 든다. 무지성 무논리 근거도 없는 것들이 말하는 것과 달리 난 생각을 하지. 정신 차리라 한마디 하면 날 죄인 취급하지. 어떤 방법을 써서 날 죽이려 해도 절대 죽지 않으니 누가 옳은지 생각 좀 하게. 그리고 내 앞에서 말해주게.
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야?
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게 피해가 없다면 무관심하다는 거야. 피해는 돌아오는데도.
못 갔다고 생각해서 생각을 못 뱉을 때 어릴 때 무조건 그게 맞다는 듯이 굴었기에 어느 순간 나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었지. 젠장 나도 감염이 된 거야. 사회에 힘들고 있던 게 맞았구나. 내가 커서 이해를 하는 게 아니구나 했어. 깨닫고 나니 이미 병은 말기 고칠 수 있을지도 힘이 희박하던 삶에 이제 불편함을 안고 살아갈 차례. 작은 확률이라도 시도는 해봐야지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도 싫대. 자기와 상관없으니까 알바 아니지. 사람들은 몰라 나보다 더 심하지. 언제 죽을지도 모르니까 알기도 싫지. 사회는 병들고 사람들은 죽어가. 사람들도 병들고 사회도 죽어가.
내가 어릴 때 어른들은 그저 공부만 하면 먹고 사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, 고민할 필요도 없다고, 쓸데없는 짓 말고 가서 책을 펴라고. 근데 대학 다니는 내 친구들은 요새 학업을 물어보면은 자퇴 고민 중. 그게 맞느냐고 자기네들도 모른다고. 주체성이란 건 사라진 세대에서 이제 나는 고졸과 백수라는 타이틀, 꿈을 쫓고 있더라도 말 못하는 마인드. 이제 시끄러우면 민폐인 게 당연시된 사회는 욕먹기 싫으니 더욱더 수구리는 아이들. 민감한 주제를 건드리는 거 알아? 내 작은 목소리로는 전부 못 담아. But 전염병이 촉진시킨 사회의 병을 누군가는 말해야 할 시대의 염주.
잠깐 할 말이 있어.
우리가 도 쥐어짜대 저 위에 돼지들은 배고픈 법이 없거든. 도축장은 저 멀리 안 가도 돼. 보고 싶지 않은 건 주변에 넘쳐늘. 난 무식해서인지 원하는 건 포기 못하겠어. 주제 파악하라는 주변의 소리도 And the personality one side. 그러니 신습하면 할 수 없어 유튜브.
이제는 서로 인정할 때도 됐어. 서로 아프다고 솔직하게 얘기하기 싫겠지만 나도 너도 그리고 우리 모두 감염돼서 여기서 살고 싶어 하는 건 나뿐인가? 다들 그만하고 싶나봐. 상처가 많아서. 그럼 나는 상처에다 소금을 뿌리겠어. 많이 아프겠지. 그래도 어쩌겠어. 난 살고 싶다 했잖아. 현재를 버티겠어.
생각이 있어 옳고 그름을 알지. 판단을 못하면 생각이 부족하니 좀 더 깊게 생각을 해야겠지. 내가 뭔데 뭐라 하냐고 하면 나 세상을 등지고 앞으로 가는 사람이라 하지.
그러니 제발 생각을 하고 말하자. 그러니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. 제발.